안녕하세요, 행복이님들. 오늘은 루시아 시인이 엮은 마음챙김의 시 중에서 나는 배웠다라는 시를 낭송할 거예요. 나는 배웠다는 마야 안젤루라는 시인이 쓰셨는데 이 시인은 소설도 쓰셨어요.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어요. 엄마가 이혼을 하셨는데 이혼하고 남자친구를 사귀었는데 그 남자친구에게 성폭행을 당했고요. 16살에 애기 엄마가 되어가지고 애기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웨이트리스도 하고 많은 일들을 했어요. 그리고 자전적 소설을 쓰시고 그랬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배웠다. 마야 안젤루. 나는 배웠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오늘 아무리 안 좋아 보여도 삶은 계속된다는 것을, 내일이면 더 나아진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궂은 날과 잃어버린 가방과 엉킨 크리스마스 트리 전구, 이 세 가지의 대처하는 방식을 보면 그 사람에 대해 많은 걸 알 수 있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당신과 부모의 관계가 어떠하든 그들이 당신 삶에서 떠나갔을 때 그들을 그리워하게 되리라는 것을. 나는 배웠다. 생계를 유지하는 것과 삶을 살아가는 것은 같지 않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삶은 때로 두 번째 기회를 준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양쪽 손에 포스 글러브를 끼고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무엇인가를 다시 던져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내가 열린 마음을 갖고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대개 올바른 결정을 내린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나에게 고통이 있을 때에도 내가 그 고통이 될 필요는 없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날마다 손을 뻗어 누군가와 접촉해야 한다는 것을. 사람들은 따뜻한 포옹 혹은 그저 다정히 등을 두드려주는 것도 좋아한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내가 여전히 배워야 할 게 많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 당신이 한 행동은 잊지만 당신이 그들에게 어떻게 느끼게 했는가는 결코 잊지 않는다는 것을. 어때요? 배운 게 참 많죠? 배운 게 10가지도 돼요. 그쵸? 한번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오늘 아무리 안 좋아 보여도 삶은 계속된다는 것을, 내일이면 더 나아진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궂은 날과 잃어버린 가방과 엉킨 크리스마스 트리를 대하는 방식을 보면 그 사람에 대해 많은 걸 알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죠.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가 어떠하든 부모가 당신 삶에서 떠나갔을 때 그들을 그리워하게 된다는 것도 배웠다고 하죠. 그리고 생계를 유지하는 것과 삶을 살아가는 것은 같지 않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삶은 때때로 두 번째 기회를 준다는 것을, 그쵸? 이 두 번째 기회가 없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절망해서 허덕이면서 살까요? 그리고 양쪽 손에 포스 글러브를 끼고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배웠다 그러죠. 무엇인가를 다시 던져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그리고 열린 마음을 갖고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대개 올바른 결정을 내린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열린 마음을 갖지 않고 한 곳이 막힌 마음을 갖고 결정을 내리면 그 결정이 잘못될 수가 많죠. 뭔가에 쫓기면서 뭔가에 열망하면서 결정하면 그 결정은 잘못될 수가 있죠. 열린 마음을 갖고 이것저것 보살펴 보면서 결정을 내려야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고통이 있을 때 그 고통이 될 필요는 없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그렇죠. 우리에게 어떤 고통이 있으면 그 고통이 될 필요는 없죠. 그 고통을 넘어서야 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을 배웠나 또 볼까요? 날마다 손을 뻗어 누군가와 접촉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다 그러죠. 사람들은 따뜻한 포옹, 그저 다정히 등을 두드려 주는 것만으로도 좋아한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그리고 또 배웠다고 하죠. 여전히 배워야 할 게 많다는 것을요. 그리고 사람들은 우리가 한 말이나 우리가 한 행동은 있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어떻게 느끼게 했는가는 결코 잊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다고 하죠. 어때요? 우리도 많이 배웠죠. 저도 이 시를 읽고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운 것을 실천하면서 그 실천을 지속하면서 살아야겠어요. 행복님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